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어, 오늘 팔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인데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지수 흐름 체크 좀 하고 이제 단기 스윙 관심 종목들 흐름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하고, 어, 그리고 지금, 어, 초전도체 관련주가 오늘도 급등을 했는데 지금 시외에서 전부 무더기 하한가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보면 어, 일단 어제 미국 증시가, 어, 다우도 거의 일 퍼센트대, 나스닥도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삼 퍼센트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지켜줘야 될 구간이, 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보이고 있고, 이 정도 구간 지켜줘야 될 것으로 좀 보이고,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저항 두 번 맞았었던 구간, 이 정도 구간 일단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으로 보이죠. 어, 근데 네, 지금 나스닥 선물 흐름도 또 영 점 육 퍼센트대 또 하락이 나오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 선물도 영 점 오 퍼센트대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이걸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구간을 깨는 그림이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나스닥 선물도, 나스닥 선물 흐름 자체는 이미 이 구간을 깨고 내려가고 있는 것으로 좀 보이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수 흐름 자체는 굉장히 안 좋았죠. 아, 지수 흐름 자체는 코스피는 안 좋았고 코스닥은 좋았는데, 코스피는 지금 이러한 우상향 박스권을 타고 가고 있는데, 보시면 오늘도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이 정도 구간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음, 조금 더 밀려, 밀리더라도 이때 고점 라인이었던 이 구간 정도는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으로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수 자체는 흐름이 좋았지만 일 퍼센트대까지 밀어내고 다시 일 퍼센트대까지 회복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위아래로 이 퍼센트 정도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 밀어냈다가 들어올리고 또다시 밀어냈다가 들어올리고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는데, 보시면 이때 이렇게 쏟아냈을 때 제가 알기로는 초전도체에 관련된 종목들도 싹 밀렸었고, 그 다음에 다시 회복하면서 초전도체에 관련된 종목들도 버티고, 그리고 그 와중에 에코프로까지 올라가면서 지수 자체는 좋게 나왔지만 개별 종목들은 거의 박살이 나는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구간 지켜주는 모습이 일단은 나왔는데, 여기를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 여기를 지지받으면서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상승 추-, 상승 추세로 이어갈 것이고, 여기가 깨진다면 이렇게 이평과 구름대를 깨면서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단기 스윙 관심 종목들 하나씩 좀 살펴보면, 지금 지오엘리먼트 지오엘리먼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주요 지지 라인으로 말씀드린 구간이 이 구간이었죠. 크게 보더라도 이렇게 여러 번 저항 작용했었던 구간, 지지 저항으로 여러 번 작용했었던 구간인데 이 구간, 이 구간을 좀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구 퍼센트대까지 올라주면서 회복을 하는 듯 보였지만 다시 밀어내면서 종가 기준으로 이 구간이 깨졌죠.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쑥 밀어내면서 다시 바닥권에서 다져주는 모습이 나오긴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지금 종가 기준으로 이 가격을 이탈했기 때문에 이 가격 다시 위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이 장기평 지지 생각해서 내려가는 동안 어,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저라면 장기평 위로 올라왔, 아, 이 다시 여러 지지 라인이었던 구간 위로 올라왔을 때 그때 매매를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더 단기적으로 보면 이런 하락 추세가 또 만들어져서 이어지고 있죠. 그럼 이 추세를 적어도 돌려주거나 돌파했을 때 들어가는 게 안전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상신브레이크. 상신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지금 이미 작도를 미리 그려놓긴 했는데 약간 이런 식의 그림을 좀 보고 있거든요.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다져주면서 이 정도 구간을 지켜주면서 올라갈 그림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보시면 월, 화, 수 삼 일 동안 오르고 오늘 이제 지수 밀리면서 하락이 좀 나왔는데 크게 위험해 보이진 않죠. 그래서 차트를 보더라도 크게 보면 저점 올려주는 이 추세 정도 지켜주면 괜찮을 것 같고, 그러면 장기평 라인에서 지켜주는 모습 보여, 봐야 될 것 같고, 여기가 깨지면 이 추세 하단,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이렇게 들어올리는 영, 눌러주는 차의 자리에서 흔들어주는 위치이기 때문에 조금 내려오더라도 버티면 먹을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고 보고 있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조금 흔들어주는 그림이 나올 것까지 예상하셔서 최소 여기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빠질 걸 감안하셔서 분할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프로이천. 어, 프로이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화요일날 굉장히 괜찮은 흐름이 나와주면서 이 윗꼬리가 달렸던 구간대를 넘어가주는 그림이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이 윗꼬리 나온 구간이 이 정도인데, 지금 오늘 보시면 어제 오늘 좀 하락을 하면서 이 구간을 약간, 어, 지지 라인 겸 지금 테스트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거래량 없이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언제 다시 양봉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면 가장 베스트일 것 같고, 만약에 이 라인을 깬다? 그러면 몸, 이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 봐야겠죠. 종가 기준으로 이 정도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체크하시고 들어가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 어, 차트를 크게 보더라도 지금 바닥권에서 이렇게 turnaround 하면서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이 우상향 박스권을 위로 돌파했을 때 들어가도 나쁘지 않겠죠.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을 항상 알고 계셔야 하고, 이 정도 내려오면 여기까지 다시 밀릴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뉴인텍. 뉴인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수는 좀 밀리긴 했지만 보합권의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월요일날 급등했다가 급등했다가 밀어내고, 어제 화요일도 밀어내고 수요일도 밀어내고, 오늘 지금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지금 단기 약간 지지라인으로 보였던 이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이 일단 나왔죠. 그러면 간단합니다. 여기서 다시 지켜주면서 백십일 선 위로 올라가면 그때 매매하시는 게 안전할 것 같거든요, 저는. 왜냐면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를 반복하고 있죠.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박스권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백십일 선 위로 올라갔을 때 어, 짧게 손절 잡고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이 박스권을 위로 돌파했을 때 위에서 들어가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왜냐면 내려오면 다시 이렇게 이 전저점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이 박스권을 기준으로 위로 돌파했을 때 매매하거나, 적어도 백십일 선 위로 다시 올라갔을 때, 백십일 선은 요 정도로 보이죠. 이천사십 원 요 정도 위로 올라갔을 때 매매하고, 어, 내려온다면 만약에 분할로 아, 나는 지금 일 차 잠겠다 싶으신 분들은 적어도 이 바닥권까지 내려왔을 때 이 차 담으시는 게 안전하다는 거. 중간에 어중간하게 물 타시기보다는 내려, 확실하게 내려오면 이 구간에서 나는 물 탄다, 이런 생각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신성 델타테크. 어, 신성 델타테크도 보시면 월, 금, 월, 화, 수, 그리고 오늘도 심지어 단일가, 삼십 분 단일가 매매가 적용이 됐었죠. 단기 과열 종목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삼십 분 단기 과열, 어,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런 와중에도 이십 퍼센트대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주봉으로 보면 이번 주에만 백이십 퍼센트가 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에 지금 윗꼬리 달린 양봉이 아니라 윗꼬리 달린 캔들이 나왔는데, 다른 종목들이 양봉으로 쏘아 올린 거에 비하면, 어, 신성 델타테크는 오히려 하락 마감을 했죠. 그래서 지금 충분히 보더라도 이 고점을 넘어가면서 시세가 어느 정도 분출이 된 모습이고, 이 바닥권 가격을, 어, 한 만 원 정도라고 보면 지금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고 조정받고 다시 갈 것이냐, 아니면 이 갭을 채우러 내려올 것이냐, 아니면 그냥 추세 하락으로 쑥 다시 밀릴 것이냐, 이걸 봐야 되는데 조금 이따 봐드릴 거지만 지금 초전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다 시외 무더기 하한가로 가고 있고, 신성 델타테크도 지금 시외 하한가에서 허덕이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면 내일 갑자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투매 작용하면 하한가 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 이걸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매를 하실 거라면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신성 델타테크도 그렇고 지금 시외 단일가 등락률 순위를 보면 뭐 상승률 종목들은 한 요렇게 좀 보이는 모습이고, 하락 종목을 보시면 여러분 다 초전도체죠. 모비스, 원익피엔씨, 브이신동, 덕성, 파워로직스, 대창, 서남, 덕성, 서원, 이구산업, 초전도체 구리, 신성 델타테크, 고려제강, 비츠로네테크, 그리고 엘에스그룹도 지금 시외 하한가를 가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지금 초전도체 때문에 올랐던 종목들이 다 시외 하한가에서 허덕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사를 보니 이 검증위에서 기사를 냈죠. 초전도체가 아니다. 마이스너 효과 없다. 처음에 마이너스인 줄 알았더니 마이스너 효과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보시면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다. 다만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샘플을 적용할 경우 교차 검증에 나설 것이라는 입장이다. 그래서 학회는 이 엘케이 구십구가 초전도체의 특징인 마이스너 효과를 보이지 않았다면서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결론을 냈다고 하죠. 근데 보시면 이틀 만에 이렇게 결론을 내버렸거든요, 학회에서. 그래서 학회가 얘기한 대로 진짜 초전도체가 아니라면 이 종목들이 다 상승분을 다 반납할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이게 다시 초전도체가 맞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또 다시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지금 뭐 기사라도 좀 살펴보면 이렇게 나, 얘기를 하죠. 논문 영상서, 논문과 영상에서 마이스너 효과 없다, 초전도체가 아니다 얘기를 했고, 보시면 어, 초전도체 아닐 수도, 입증엔 부족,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엄청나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뭐 봐야겠죠. 진, 진짜인지 아닌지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주가는 이 학회가 이제 이 기사를 내면서 바로 안 좋게 엄청나게 시외 하한가를 가고 있다는 거. 그러면 제가 갖고 있는 모비스도 모비스도 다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모비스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종목이랑 뭐 다른 종목은 제가 안 갖고 있으니까 안 보고 있는데, 보시면 여기까지 들어 올린 게 이 고점 매물에서 한번 저항이 나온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이게 털고 나갔다는 움직임보다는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물량을 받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다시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시외 하한가라서 시외 하한가에 걸어놨습니다. 근데 안 팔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내일은 한번 흐름 보면서 던져야 될 것 같다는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내일 하한가 가면 삼천 원 정도까지 빠지거든요. 그래도 저는 이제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정리를 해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일단 가지고는 있지만 내일 흐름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일단 어, 이 초전도체도 초전도체지만 지금 미국 증시가 또 선물이 하락하고 있는 게 좀 안 좋은데, 오늘인가 내일 이제 애플 실적 발표가 있죠. 애플. 애플이 지금 실적 발표를 했는지 아닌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일단 애플도 지금 영 점 오 퍼센트대 하락이 나오고 있긴 하네요. 그래서 애플이 실적이 좋게 나오면 아마 또 증시가 상방으로 좀 이끌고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애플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이번 주는 좀 가장 중요할 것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애플 실적 여러분들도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일단 이 <laughs> 초전도체에 관련된 이거는 진짜 세력의, 세력이 아주 장난을 제대로 치고 있는 것 같죠. 보시면 장중에도 엄청나게 들어왔다 놨다 하는 움직임이 나왔었죠, 여러분. 갑자기 상승분 전부 다 반납하고 다시 올라가고, 보세요, 여러분. 상승했다가 전부 다 반납하고 다시 올라가면서 상한가 들어가는. 그러니까 위아래로 지금 삼십 퍼센트가 움직인 거거든요. 보시면 아래로는 오히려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갔었죠. 올라갔다가 쑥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이 시와 한가 간 흐름이 어떻게 내일 이어질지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혹시 오늘 상단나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 내일 좀 아마 큰 하락을 맞으실 것 같은데, 어, 일단 지금 이러한 이슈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어, 비중을 좀 조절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